가라무당에게 신년 결혼 운세를 본 인스타충들은 과연 남편감을 찾을 수 있을까? 오늘은 결혼정보회사에 상담을 받으러 가는 인스타충들을 밀착 취재해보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디 가세요?
저희 결혼정보회사 가요.
진짜요?
네, 뭐 선녀님한테 부적도 받았겠다. 슬슬 결혼 준비해야죠, 저희도.
그냥 뭐 간단하게 상담만 좀 받아보려고요.
야, 늦었어.
어느 남자가 총대 메고 저 골빈년들을 만날까? 결혼정보회사에 도착한 인스타충들.
야, 저 남자도 상담받으러 왔나 봐.
근데 생긴 건 너무 별로다.
스펙이라서 괜찮은가 보지.
그런가.
가방을 왜 올려놓는 거야?
안녕하세요. 저희 예약했는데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임선양, 임슬기요.
네, 이쪽으로 오실게요. 안쪽에 들어가 계시면 상담사분 오실 거예요. 혹시 마실 음료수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전 카스요.
전 찡따오.
네.
아유, 농담이에요. 저희 둘 다 뭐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주세요.
네, 들어가 계세요.
네.
네.
여기가 무슨 헌팅 술집인 줄 아나.
야, 썸블리, 우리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응? 왜?
우리 정도면 막 다들 모셔가려고 난리 날 텐데 잘 보고 골라야지.
그치 그치. 우리 수준이랑 맞는 남자 만나야지.
<laughs> 맞아.
슬기님, 선양님?
드디어 상담사분이 오셨는데
네, 안녕하세요. 혹시 이분은?
저 그냥 촬영하는 사람인데. 네.
아, 카메라맨 분?
혹시 이분은 상담 좀 힘들겠죠?
외적으로 보기에 스펙이 오지게 좋으신 거 아니면 좀 힘들 것 같으세요.
아,
그럴 것 같으세요.
이 씨발년들이?
근데 제가 혹시 방을 잘못 들어온 건가요?
왜요?
임선양, 임슬기님 맞으세요?
네, 저희 맞아요.
네.
사진이랑 갭 차이가 조금 있으셔가지고.
웬 슈가슈가룬 캐릭터가 있냐?
저희가 사진빨이 좀 안 받아서요.
네, 실물이 조금 더 낫죠?
실물이 좀 더 낫긴 하지.
그럼 간단하게 체크리스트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요. 키랑 몸무게랑 직업만 작성해 주시면 되세요.
아, 사진 너무 못 나왔다. 어떡해.
<laughs> 진짜 우리 사진빨 너무 안 받아.
놀랄만 하시다. 그래서 약간 왔다 갔다 하니까.
고무고무 인간이야?
양심적으로 여기까지는 올라가 봤으니까.
사기꾼이 따로 없다. 의무교육을 안 받았나?
여기 진짜 가감없이 적었어요.
<laughs> 네.
솔직하게.
네. 두 분 다 직업을 인플루언서라고 적어주셨는데 그럼 현재 어떤 방식으로 수입을...
저희 인플루언서 name은 일단 전 썸블리?
저는 슬콩이고요. 혹시 저희 모르세요?
아, 제가 SNS를 잘 안 해가지고.
아, 뭐 수입 같은 경우에는 뭐 홍삼 공구, 효소 공구, 제품이랑 셀카만 찍어서 올려도 한 몇백씩은 들어오거든요. 아, 선생님 혹시 효소 안 필요하세요?
아, 네.
저희가 싸게 팔고 있어가지고.
아, 괜찮아요. <laughs> 그러면 혹시 연봉
아, 그거는 뭐 매번 다르긴 한데 한 500에서 1억 사이인 것 같아요.
네.
폭이 굉장히 크신데요?
선생님, 저희가 직장인이 아니잖아요.
네? 아, 네, 그쵸.
원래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아, 아,
아, 그리고 저희 그 사업도 한 번씩 하는데 베이킹 사업 했었고 또 앞으로는 네일샵 사업도 좀 생각 중이에요.
음. 음.
아, 그럼 현재까지 모아두신 자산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마세라티 아시죠?
아, 네네.
소유하고 있어요. 뭐 근데 지금 수리 중이긴 한데.
아,
도대체 언제 수리가 되는 건데?
고급차 수리 중.
저는 뭐 가지고 있는 명품백만 팔아도 한 몇 천은 나와요.
다 짭이잖아요.
몇 천대 맞고 싶으세요?
그럼 두 분 신용등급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아, 저희 9등급이요. 제일 높은 등급, 9등급이요. 적어주세요.
9등급이요?
네.
9등급 나오기 참 쉽지 않은데.
네, 맞아요. 저희가 상위 100%예요. <laughs> 저희가 워낙에 카드를 많이 쓰다 보니까 뭐 이런 데서 신세계에서.
싫어요.
얘네들 성적도 9등급인가?
두 분 최종 학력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아, 저는 그 프랑스에서 대학을 나와가지고요.
엥?
아, 프랑스 대학 이름이
생제르망 프티 보마르쉐 샹그릴라 샹젤리제 대학이요.
네?
생제르망 프티 보마르쉐 샹그릴라 샹젤리제 대학이요. 이름이 조금 어렵죠? 근데 프랑스에서는 좀 유명한 대학이라. 적어주세요.
슬기님은
아, 저는요. 저는 고려대요.
엥?
고려대요?
합격을 했는데 안 갔어요.
음, 맞아.
솔직히 대학이 뭐가 중요해요. 저는 뭐 남들이랑 다르게 좀 세상 속으로 빨리 뛰어들었다.
뛰어든 게 아니라 그냥 지 혼자 굴러 떨어진 것 같은데?
아, 근데 학력은 그 고려대로 써주세요.
그래야지.
입학 허가서는 받았으니까.
아, 네.
<laughs> 갈 걸 그랬나?
두 분 혹시 지병은 따로 없으시죠?
아, 네, 저희 건강해요.
아, 네.
네, 없어요.
아, 근데 두 분 다 공주병 있으셔.
이렇게 계속되는 결혼 상담.
아, 그럼 두 분 부모님 자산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아니, 저기요.
네?
아니, 저희가 무슨 취조당하러 온 것도 아니고 상담하러 온 건데 왜 이렇게 따지듯이 물으세요?
맞아요. 부모님 자산은 왜 물어보세요? 저희도 프라이버시라는 게 있잖아요.
아니, 미래 비전을 봐주셔야지 자꾸 뭐 과거, 현재 뭐 이런 얘기만 하니까 저희랑 좀 안 맞는 것 같네요.
아, 그게 아니라 아무래도 저희가 결혼 정보 회사다 보니까 보다 좀 구체적이고 정확한 정보가 필요해서 그러거든요.
아, 됐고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DM으로 물어봐 주세요.
그리고 DM 주실 때 기본적인 예의와 예쁜 말투 같이 부탁드려요. 부탁드리실게요.
부탁드리실게요.
존나 패고 싶다.
아, 네. 아, 그럼 혹시 그 두 분 그 상대 쪽에 원하시는 조건이 뭐 있으실까요?
저희 생각보다 그렇게 까다롭지 않아요.
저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많이 소탈한 편이어가지고 외모는 잘 안 봐요. 다만 이제 연봉이 뭐 3억에서 5억 사이?
3억에서 5억 사이면 그렇게 흔하지는 않은.
근데 요즘 연봉 3억에서 5억 안 되는 남자가 있나요? 그게 남잔가?
제대로 골빈년들이다.
아, 그리고 이제 부모님 건물이 서울에 뭐 한두 채 정도 있는 정도? 뭐 이 정도면 저는 만족할 것 같아요. 네. 간단하죠.
저도 크게 바라는 건 없고요. 서울에 4년제 대학 나와서 자가, 자차, 자산, 쓰리자 정도.
자본주의가 따로 없다.
아, 그리고 저희는 공통적으로 좀 술, 담배 하는 남자는 싫어하거든요.
술, 담배 싫어하시는구나.
아니요, 저희는 하는데 저희 남편이 하는 게 싫어서요. 이게 여자들의 모성 본능이랄까?
맞아, 맞아. 저희 완전 골투예요. 아, 저 전담인데 여기서 좀 한 대 펴도 돼요?
아, 아니요, 그건 안 되세요.
아, 그래요?
아,
그리고 좀 더 조건을 얘기하자면 MBTI도 좀 많이 보거든요. 제가 ENTJ라서 F인 남자가 오히려 더 많을 것 같고.
음, 맞아. 저 FJ요.
아, 그리고 제가 외모는 안 본다고 했지만 키는 그래도 180 넘어야 될 것 같아요. 180 안 넘으면 그게 남잔가요?
같이 걸어다닐 때 창피할 것 같아.
머리숱도 좀 많아야 될 것
이년들 아가리 좀 찢어줄 사람?
같아요.
여동생이나 남동생 뭐 있는 정도?
사실 저는 여동생도 싫어가지고 저는 여동생도 X로 좀 써주시고.
아, 형제가 싫으시구나.
네네. 뭐 신세계백화점 VIP 고객이면 더 좋고요.
아, 발레 무료. 아, 네.
네. 그리고 대한항공 VIP 다 적어주세요.
어휴.
자, 그럼 이제 정리를 조금 할게요. 근데 사실상 두 분이 원하시는 조건에 딱 맞는 남성분들은 좀 찾기 어려우세요.
왜요? 왜 그렇게 까다로운 조건들도 아닌데.
양심이 박살이 났다.
일단 제가 최대한으로 맞춰가지고 매칭 가능성 있는 프로필을 보여드릴 거고요. 근데 그분들도 원하시는 조건이 있으니까 서로 맞는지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정도면은 무조건 통과죠.
솔직히 외모부터 감지덕지 아닌가요?
돈을 덕지덕지 썼으니까.
선양님 먼저,
아니, 썬블리라고 불러주세요. 네. 네.
썸블리님 먼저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네. 어떻게 너무 기대돼. 아,
이분이신데,
정육점 사장님이야?
선생님, 제가 아무리 왁구를 안 본다고 했지만 이 왁구가 너무 씹착인데요?
십창이시긴 한데 일단 S전자 다니시고요.
S전자요?
네. 그리고 연봉은 3억 정도에,
어디 봐봐요, 봐봐요. 아니, 계속 보니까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아유, 볼 꼬집고 싶다.
바로 태세전환하는 거 봐라.
그리고 부모님은 강남에 아파트 한 채 보유하고 계시고요.
어머, 우리 시부모님이 되게 훌륭하신 분이시네요.
아, 벌써. 아, 근데 다만 따님이 한 분 있어요.
네. 네? 딸이요?
아, 근데 그 따님이 리라초등학교 다녀요. 그 대통령들 자녀도 다닌다는 리라초등학교 아시죠?
리라초 알아요, 알아요. 저희 조카도 거기 다니거든요.
어?
아, 저 애들이랑 금방 친해져요. 애들이 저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laughs> 저 뭐 돌싱남 뭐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아, 근데 탈모도 조금 있어서.
저 이덕화 아저씨 팬이에요.
아이고.
그러면은 이분으로 킵하시고요.
아, 네네.
슬기님은, 아니, 슬콩님은.
아, 네. 전 진짜 상대방한테 다 맞출 마음이 있어요.
아, 잠시만요. 이분이시고요.
어? 존잘남인데?
저 이분으로 할게요.
야, 너무 좋다.
멋있으시죠?
네.
전직 배우예요.
어머!
그렇게 생겼어.
어머, 어머, 어머.
그리고 자산은 10억 정도의
10억.
남자가 존나 아까운데?
삼성동 아이파크 거주하시고요.
저 매칭해주세요, 바로.
근데 다만 전과가 있으셔가지고
그럼 그렇지.
전과? 어떤 전과?
스토킹 전과가.
아, 저 집착하는 남자 엄청 좋아해요.
아, 너무 좋지, 너무 좋지, 너무 좋지.
<laughs> 결혼 날짜는 언제가 좋으시대요?
아니 그게 그렇게 포장이 된다고?
저희가 그럼 주선해드리고 있는 프로그램이 횟수제가 있고요. 그리고 1년간 무제한으로 만날 수 있는 기간제가 있어요. 근데 가격이 조금 천차만별이어서
비용이 어떻게 되는데요?
5회 만나면은 300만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1년 무제한은 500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결혼에 성공하시면 성혼비는 별도로 있고요.
혹시 이제 그 모든 비용은 남자 쪽에서 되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각각 내시는 거예요. 너무 아깝다고 생각 안 하셔도 되는 게 어차피 결혼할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좀 비용이 크기는 하네요.
저희가 돈이 없는 건 아닌데 저희 같은 수준의 여자들이 돈 주고 남자를 만난다는 게 조금 말이 안 되지 않나.
그래서.
남자 쪽에서 돈을 다 대면 모를까.
맞아.
그럼 저희가 지금 이벤트를 진행 중이긴 한데 첫 만남 이벤트라고 첫 만남을 무료로 주선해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오, 진짜요?
그럼 저희 이분들이랑 첫 만남 한번.
근데 이분들 의사도 여쭤봐야 하니까요.
아니, 뭐 물어볼 게 있나요? 저희 인스타만 보여주세요. 썸블리?
슬콩.
<laughs> 그렇긴 한데 이분들 의사도 한번 여쭤보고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냥 저희가 먼저 연락하면 안 될까요? 그냥 번호만 알려주시면.
죄송한데 개인정보를 그냥 드릴 수는 없어서요.
아, 야, 맞아. 뭐 듣고 보니까 뭐 여자가 먼저 선톡하는 건 좀 모양 빠지지.
아, 그렇네. 선톡이랑 밥값은 무조건 남자가.
남자가.
이렇게 상담이 마무리되었는데.
잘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분들한테 저희 인스타 꼭 보여주시고.
아, 네. 연락드릴게요.
네, 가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진짜.
저년들은 글렀다.